엠코는 전기 및 기계 설비 건설에서부터 데이터 센터 관련 비즈니스까지 하고 있는 기업으로 올해 성장이 크게 기대되는 산업을 하는 독보적인 기업입니다. 제가 오늘 전력 설비 관련 업체를 소개하는 건 AI 시대의 전력 에너지 소모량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이를 대응하지 못한다면 미국은 AI 강대국 지위를 잃어버릴지도 모르는 큰 숙제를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엠코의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 건설 서비스, 빌딩 서비스, 그리고 산업 서비스로 구성이 됩니다. 이십삼 년 한 해 동안의 매출 규모로 구분하자면 건설 서비스는 전체 매출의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가장 중요한 사업 부문이라고 할 수 있고, 기계 및 전기 설비를 포함해서 대규모 인프라 건설 프로젝트를 수행합니다. 빌딩 서비스는 매출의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에이치브이에이씨, 그러니까 공조 시스템과 에너지 효율 개선 작업, 시설 유지 보수 등을 포함하는 비즈니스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산업 서비스는 매출 비중의 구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를 하지 않는 사업 부문인데요. 이십사 년 삼 분기 발표된 실적 컨콜을 보시면 꽤 기록적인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엠코의 매출은 삼십칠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삼 퍼센트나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삼억 육천삼백오십만 달러로 전년 대비 오십사 점 칠 퍼센트나 증가한 수준을 기록했죠. 주당 순이익인 이피에스는 오 점 팔 달러로 전년 동기인 삼 점 오칠 달러에서 무려 육십이 점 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 규모가 이렇게나 증가한 것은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이 회사는 건설 수주를 받는 회사이기 때문에 알피오에스라고 해서 한국으로 따지자면 수주잔고 같은 데이터인데, 이 금액이 얼마나 남아있는지가 앞으로 매출이 얼마나 올라올 수 있는지를 나타내기 때문에 알피오에스가 늘어날수록 매출 증가가 기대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수주잔고는 구십팔억 달러 수준으로 일 년 전 대비해서 십삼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고, 구십팔억 달러면 이번 분기 매출의 세 배에 가까운 수준이니까 거의 일 년치에 가까운 수주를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사업 부문별로 수주잔고를 나눠놓은 부분을 본다면 어떤 분야가 엠코에게 가장 중요한 사업 부문인지가 한눈에 보이는데, 데이터 센터의 알피오가 오십오 퍼센트나 증가했고 헬스케어 분야에서 십구 퍼센트의 수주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데이터 센터 분야는 AI 시대가 점점 더 가속화되고 우리의 일상 속에 챗지피티와 테슬라의 엑스에이아이와 같은 인공지능이 스며들수록 자체적으로 거대 언어 모델을 운영하는 소프트웨어 업체의 데이터 센터 투자는 앞으로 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런 데이터 센터의 전력 기반 구축을 도와주는 EMCOR의 장기 성장성은 앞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지 쉽게 단정 지을 수가 없는데요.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사업 부문별로 매출 증가율이 얼마나 나타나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가장 주목할 필요가 있는 주요 사업 부문인 전기건설 부문이 이십일 퍼센트나 증가한 수준을 기록했고, 이 중에서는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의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전기건설 분야의 매출 증가에 기여했습니다. 기계건설 부문에서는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는 첨단 제조라고 분류하고 있는 반도체 및 생명과학 관련 프로젝트 매출이 크게 증가한 부분이 매출 증가에 크게 기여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기건설, 기계건설 두 개 사업 부문을 합친다면 EMCOR 전체의 매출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고 전기건설 그리고 기계건설이 영업이익률 부분 또한 크게 개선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일 년 만에 사실 이익률이 이렇게나 크게 개선되는 경우는 절대 흔한 일이 아닌데요. 저는 이 현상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없어서 못 파니까 부르는 게 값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기 건설 부문이 작년 삼 분기에 마진율이 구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전년 대비 오 퍼센트나 상승해서 무려 십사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제조업이 사실 두 자릿수의 이익률로 올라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규모가 절대 작지 않기 때문이죠. 매출 일억 달러의 수준의 회사가 이익률을 끌어올리는 것과 매출이 백억 달러 수준이나 커진 이미 성장한 기업이 이익률을 끌어올리는 것은 차원이 다른 노력과 전략이 필요한 일일 텐데요. EMCOR는 일 년 동안의 매출이 백이십억 달러나 되는 수준의 기업이고, 동사가 단순히 보자면 건설 서비스를 제공하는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익률을 끌어올리기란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겁니다. 가능하다면 그 요인은 분명 전방산업의 사업 환경이 완전히 바뀌면서 이익을 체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져야겠죠. 전기건설 부문에 이어서 기계건설 분야에서도 이익률이 큰 폭의 증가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에 십 퍼센트 수준의 영업이익률에 그쳤는데 이십사 년 삼 분기에는 십삼 퍼센트에 가까운 이익률을 기록을 했죠. 이익률이 작년 대비해서도 크게 증가한 것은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가장 관심을 가질 만한 부분이기 때문에 컨콜에서도 구체적으로 이유를 설명을 했는데요. 회사에서는 여섯 가지 정도의 이익률 상승의 이유를 언급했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 믹스의 개선. 두 번째, 운영 효율성의 개선. 세 번째는 현장 리더십과 지속적인 학습. 그리고 네 번째는 서비스의 수요 증가. 다섯 번째는 계약 구조와 가격 결정 부문. 여섯 번째는 공급망과 비용 관리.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를 주요 이익률 상승의 이유로 꼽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해 보이는 요인을 세 가지 정도만 꼽자면 프로젝트 믹스의 개선과 계약 구조와 가격 결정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급망과 비용 관리, 이렇게 세 가지일 텐데요. 제가 이 세 가지의 이익률 상승에 기여한 요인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바로 전방산업의 수요와 직결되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을 골라야만 주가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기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요인이 프로젝트의 믹스 개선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자면 전기와 기계 건설 부문에서 데이터 센터, 첨단 제조, 의료 및 통신 네트워크와 같은 다른 분야의 수주보다 회사가 훨씬 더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는 고마진 프로젝트의 비중이 증가했다는 내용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 회사가 한 해 동안에 수주를 백억 달러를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같은 백억 달러를 받더라도 훨씬 더 이익률이 많이 남는 프로젝트를 선별적으로 받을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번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의 영업이익률의 급진적인 개선은 앞으로 계속 이 정도로 높은 이익률이 나올 것이라는 보장은 없다는 이야기를 씨이오인 토니도 con call 중에 언급을 했습니다만, 체질적으로 앞으로 이익률이 올라가고 있는 좋은 시기에 엠코가 진입을 이미 했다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두 번째 요인인 계약 구조와 가격 결정에 대해서는 엠코가 고객과의 계약에서 과거보다 유리한 조건을 확보하여 수익성을 극대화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엠코가 수주를 선별할 수 있는 입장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일 겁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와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에서 고도의 기술적 요구사항이 포함된 계약들이 높은 이익률로 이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익률 상승 요인 중에서 제가 선택한 중요한 마지막 요인은 공급망과 비용관리 측면입니다. 회사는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프로젝트 실행의 효율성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기술 도입과 생산성 향상 기획을 진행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를테면 엠코가 전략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는 Virtual Design and Construction이라고 하는 브이디씨, 즉 가상 디지털 설계 시뮬레이션 기술이 대표적인 예일 겁니다.
가상에서 프로젝트를 설계하는 부분부터 실행하는 부분까지 미리 해볼 수 있도록 기획이 된 기술이고, 이 기술을 사용한다면 설계와 시공 전 과정을 디지털화함으로써 설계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을 줄이고 시공 프로세스를 최적화해서 비용 절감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 정도면 이 회사의 경쟁력이 충분히 매력적인 투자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장기적인 성장 궤도를 계속해서 지켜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퇴근후몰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